어?
내가 평시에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오늘 폴리라.
그건 이거 충전.
프로급이시네요. <laughs>
아, 네, 네. 아, 뭐, 무슨 나냐, 막 나냐, 막 저기 나냐.
오늘의 주제는 폭탄주입니다. 폭탄주.
아이.
가자.
자, 들어갑니다.
가자. 고 가자.
들어갑니다.
자기 숟가락 치워 빨리.
집에서 이거 한다고.
오!
이렇게 놀아요. <laughs>
오! 오! 거품 거품. 이거 우리 같이 원샷합시다.
머리 꺾기. 어떻게 거품
야, 집에서 이런 술 먹는 사람 있을까 도대체?
<laughs>
<laughs>
없어.
집에서.
거, 거품 부들.
진짜 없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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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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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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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다음에 코.
하고 안녕하세요, 아쿠아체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시작부터 폭탄주. 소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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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몇 잔째지 지금?
일곱 살 넘었어요.
일곱 잔째입니다. 일곱 차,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말이 살짝 꼬이더라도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오늘의 주제는 뭐로 정할까? 무슨 얘기를, 무슨 토론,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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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하고 싶, 하고 싶어?
연변의 최고의 며느리.
<laughs> 끝나지 않는 집들이 계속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박사님이 오늘 음식을 이렇게 했거든요. 음,
이거 두 번째도 해봤는데 모르게 맛있겠네.
와,
요거,
아 이게 모양은 아이뽀도 일단 맛이 있습니다.
와, 너무 죄송합니다.
명태가 원래 맛있지. 명태가 원래 명태가 원래 맛있지.
와,
명태, 그리고 요거,
벌써 맛없게 보여요 보이는.
집에서 하는 건 상상도 못하다.
요거 직접 다 한 겁니다. 지금 다 한 겁니다. 요거 했는데 저는 있잖아요, 다들 집에서 이렇게 먹는 줄 알았는데 동생들도 왔는데
스바라시데스네.
동생도 왔는데 이렇게 안 먹는가 봐요. 깜짝 놀라네요. 한
집에서 시즈밍 타임 먹는 건 어느 집에서 아니면?
우리 집 있잖아.
그렇게 하는 말하면
난 항상 이렇게 먹으니까 난 항상 이렇게 먹으니까.
하는 말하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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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라 오늘의 대화의 주제는 뭐냐? 연변의 위대한 며느리.
며느리. <laughs>
아니 바꿔주셔 빨리 바꿔주셔 바꿔주셔.
네, 빨리 빨리. 예, 예.
야, 나 이분이 빨리 이게 나갔으면 좋겠어. 빨리 가주세요. 빨리 바꿔주세요. 바꿔주세요. 빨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맛있네.
간단하게 인사.
네.
진짜 맛있다.
괜찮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이게 무게 하다
어떻게 일어로 해야 돼요?
아니
보니까 달아가지고
아니면 영어로 해야 돼요?
편안하게 편안하게 다 해.
그래 이게 이게
일본에서 보시고 미국에서 보...
Hi mom,
이 맛있었습니다.
어.
it's been a long time since I saw you last.
아이 허박거는 이제 기름에다 바르는 것 같습니다. 기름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태웠단 말이.
제가 오늘 그 집들이라고 이렇게 왔는데 음, 너무 어마어마해요.
갱기고 이뻐 보하더란 말이야.
이 이
근데蒸하고烤的不一样啊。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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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제 이렇게 해서
동생이 저희 집에 처음 왔습니다.
예.
코 이게 코 코 위에 너무 이제 좀 광고처럼 나온다.
처음 왔습니다. 저번에 바깥에서 술 한잔 먹은 적이 있거든요. 간단하게 영상 한 개 편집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 보신 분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저희 집에는 오늘 처음 왔거든요.
어제 이놈이 이게 이제 내 지금 이제 물이 보여서 그렇지 아까 내가 이거 놀랬지. 물이 계속 있으니까.
처음 왔는데 야, 방쌤 음식 음식
그래서 그게 좀 더 연구해봐야지.
연구해봐야.
솜씨에 그냥 뿅 갔습니다.
내 좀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래.
어, 제가 식자재 유통하다 보니까
<laughs> 식자재 유통. <laughs>
이건 음식하는 자체가 아, 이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음. 정성. 정성이 되는 거예요.
어, 제가 봤을 때 정성보다도
음.
그 우리 남편이 초대한 동생들 왔을 때 아, 멋있게 보여줘야 되겠다. 이 마음인 거예요. 정성보다도 이 마음인 거예요.
就是给你长脸了。
제가 열심히 남자가 잘
오.
집에서 이러고 논다고. <laughs> 집에서 이러고 놉니다 저희는. 아, 대박입니다.
부탁이야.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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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어머 미안해.
아, 집에서 이렇게 놉니다 저희는.
그래서 먹을 거야 그래. 숨어.
팔로워가 몇만 명이죠?
이천 명.
이십만 명 가자.
<laughs>
그 김정은 위원장이 이렇게 출두하고 나서 새로운 행정정부에서 그 나온 술이가 평양주 있고 평양명주가 있어요.
음. 음.
그 명 만들어 만들어줬단 말인가 그거. 진짜?
그 평양명주가 평양주 있고 평양소주가 있는데 이 평양주가 어마어마해 맛이. 이 고구마로 만든 곡주인데 와, 그 소주에다가 대동강 말았다는 거예요.
진짜?
<laughs> 대동강 이렇게 말았다고?
평양에서 오신 분들 모시고 평양에 오신 분한테 우리 한라산 있잖아요.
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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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한국에.
한라산 소주.
아, 한라산 소주.
한라산 소주에다가 우리가 대동강 만 거예요.
어.
그래서 그날은 한라산에서 백두까지 소맥을 한 거예요. 아, 어마어마했지.
한라산, 한라산 소주에다가 대동강 맥주에 소맥을 했다.
음.
<laughs> 대박이다.
그날 어마어마했지. 아, 나왔어. 찾았어.
어.
대동강, 한라산, 평양주.
조금 안 돼요.
<laughs>
그날 어마어마한 거예요.
아 우리 저거 우리 우리
어.
근데 그 공화국의 위협을 위하여 하면서
혼자 잤어 나.
음.
어디 저 소파에 딱 누웠어.
미안해, 야,
한라에서 백두까지 이러면서 우리가 원샷 때린 거예요.
우리 우리 네 아니 네 시간이다.
어. 끝.
근데 아니죠.
어.
근데 우리 원샷 합시다 했더니 우리 공화국에서는 원샷 안 합니다.
옛날에는 우리 애 셋이서 잤는데 이 집에 온다부터 아빠라는 게 와
어.
어떻게 해요 했더니
자기 저 방에서 혼자 자니까 내 언제 죽을지 모르겠다.
단숨에 하라고.
<laughs>
<laughs> 내 혹시
알아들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 이게 멘트가 틀리는구나.
알아들었어요. 음, 그, 음, 아, 원샷 합시다 이랬더니 그 어, 대동강 맥주에다가 한라산을 말았는데 우리는 의미를 가지고 우리, 우리 또 우리 우리 한민족의 어떤 그 영혼을 담아서 한라에서 백수까지 통일을 위하여 이랬는데 원샷 합시다 했더니 원샷 아니고 우리 공화국에서는 원샷 안 합니다.
한국 스타일 스타일 이 말이네.
어, 어떻게 합니까? 했더니 단숨에.
아, 단숨에 원샷이 아니고 단숨에 먹읍시다 이거구나.
와, 단숨에 진짜 북한 사람 같다 진짜. 단숨에.
단숨에.
단숨에, 단숨에 먹겠습니다.
자, 단숨에 먹읍시다.
단숨에. <laughs>
자,
<laughs> 단숨에 먹읍시다.
아니 아니지. 공화국의 위협을 위하여 하면 다 함께 단숨에,
단숨에 뭐, 아, 단숨에,
단숨에.
단숨에 원샷 하는 것처럼.
아.
높은 사람 만났구나.
네?
높은 사람 만났구나.
네.
아니, 그 일반 사람이라도 다 단숨에 이렇게 하겠죠.
일반 사람 나와서 일반 사람 만나서 술을 안 먹지.
아니, 우리도 원샷 하는데, 우리 원샷 하는데 거기는 원샷은 뭐, 이야, 이 사람 희한하게 말한다.
어때, 어때, 단숨에 단숨에 먹자 일단은 멘트가 그러니까.
연변의 위대한 며느리를 위하여 하면 다 함께 단숨에 하는 겁니다. 좋겠죠?
역시 난 북한에서 왔어.
연변의 위대한 며느리를 위하여 단숨에!
단숨에. <laughs> 오.
잡혀가는 거 아니야 나 한국 사람인데. <laughs> 나 무섭다 북한 얘기하면.
아야, 깔라만시구나.
와, 맛있다.
아, 근데 난 처음으로 이제, 처음으로 이제
예, 웃자고 한 얘기.
아, 방송용입니다.
이렇게 막 이렇게 칭찬하는 거 처음, 처음
시청자 여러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백미도 다 빨갱이 돼요.
들었어, 나.
적어도 우리 또래는 친구를 함부로 집으로 초대하면 아, 기본상 한 두 주 동안은 구두를 닦아야 된다고.
맞습니다.
근데 형님은 서슴없이 아무 견책과 질타도 없이 집으로 와. 나는 무조건 밖으로 가자는데 집으로 와. 아, 이거 미안해, 어쩌지 어쩌지 하면서 왔는데 와서 사실은 메이트안 시켜도 돼요.
잘 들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
그 구석에 꼰 보리자루 마냥 그냥 앉아서 이렇게 많이도 되는데 이걸 어마어마하게 제가 여기 예, 어마어마하게 이걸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뉴와 양팔 민타위
민타유 선반유로.
손반유로 롱샹 라즈지
이 양파에는 이 또
이렇습니다. 제가 아니 박쌤이 이렇습니다. <laughs> 남자가 잘하면은 여자가
그 집에 와서 네 명 자니까 내 잘 자겠다 한다.
오, 그렇지.
그래서 난 계속 끝에 자세.
남자가 뭘 잘해야 될까?
침대 끝에서 누워 자세.
남자가 잘하면은
아, 나.
저, 저 일단 안 들어가지.
기본입니다.
응, 맨날 내 침대에서 자세.
기본. 기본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응, 근데 그 문 열어놨어.
예. 오늘의 주제는 연변의 위대한 며느리.
두 며느리 일로 와봐, 일로 여보,
그러면 빨빨
두 며느리.
일로.
여기 여기 와 여기 와 앉으세요.
두 며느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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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두 며느리. 두 며느리.
이거, 이걸 살짝 내려놔야 되겠다.
어?
내가 평시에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오늘 폴리다.
그건 이거. 뭐야?
너무 오! 뭐야 이거?
가자! 연변! 위대한 며느리!
바이바이.
See you around.
바이바이. See you.
야, 이거 보면서 이렇게.
오월달 가줄게. 오월이 원래 패밀리 데이예요.
그럼 네가
가족 달이에요.
오케이 패밀리 데이.
아, 맞아.
그러면 오늘까 네가 캠핑 날, 날짜 잡아라.
Family day, family day.
그럼 내가 갈게. 됐나?
우리 우리 동생도 같이.
어?
너 같이?
네.
오케이.
우리 우리 우리.
그러면은 니 잡으면은 한 하루 전날, 이 그것도 이틀 전에, 하루 이틀 전.
어, 나, 날씨를 봐서 좋은 날 맞출게.
날씨, 어, 맞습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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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자. 오케이.
콜.
콜 콜 콜 콜 콜 콜.
근데 그때.